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21장 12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1장 12절에서 27절 말씀으로 제 성경으로는 구약 성경 113페이지 정도 있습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마지막 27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나
만일 사람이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나 하나님이 사람을 그의 손에 넘긴 것이면 내가 그를 위하여 한 곳을 정하리니 그 사람이 그리로 도망할 것이며,
사람이 그의 이웃을 고의로 죽였으면 너는 그를 네 제단에서라도 잡아내려 죽일지니라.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사람을 납치한 자가 그 사람을 팔았든지 자기 수하에 두었든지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사람이 서로 싸우다가 하나가 돌이나 주먹으로 그의 상대방을 쳤으나 그가 죽지 않고 자리에 누웠다가
땅을 짚고 일어나 걸으면 그를 친 자가 형벌은 면하되 그가 낼 손해를 배상하고 그가 완치되게 할 것이니라.
사람이 매로 그 남종이나 여종을 쳐서 당장에 죽으면 반드시 형벌을 받으려니와
그가 하루나 이틀 연명하면 형벌을 면하리니 그는 성전의 제사니라.
사람이 서로 싸우다가 임신한 여인을 쳐서 낙태하게 하였으나 다른 해가 없으면 그 남편의 청구대로 반드시 벌금을 내되 재판장의 판결을 따라 낼 것이니라.
그러나 다른 해가 있으면 갚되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벤 것은 벤 것으로, 상하게 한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을지니라.
사람이 그 남종의 한 눈이나 여종의 한 눈을 쳐서 상하게 하면 그 눈에 대한 보상으로 그를 놓아줄 것이며 그 남종의 이나 여종의 이를 쳐서 빠뜨리면 그 이에 대한 보상으로 그를 놓아줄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어떤 사건을 볼 때에 객관적 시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객관적 시각은 공정한 판단을 내릴 수 있게 하고요. 그 공정한 판단은 합당한 처벌을 받을 수 있게 하거든요. 이 말을 왜 하냐면은 예전에 2005년에 소비에트 그루지아라는 나라가 조지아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나라 국명을 변경한 때가 있었습니다. 유럽에 있는 나라인데 백인의 원산지라고 하죠. 그러니까 그곳에서 백인이 출현했다, 거기서부터 시작이 됐다라고 하는 나라가 조지아라고 하는 나라인데요. 유럽인데 그 나라의 이름이 2005년에 변경되었어요. 그런데 이 나라가 이름이 변경되는데 아무 나라도 이것을 대우해 주지 않고 그 나라의 이름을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할 때에 우리나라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바로 변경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소비에트 그루지아가 아니라 조지아라는 이름으로 그 나라를 이제 명명했습니다. 그래서 그 나라는 우리나라를 동등하게 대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동등함이냐, 유럽이지만 보통 우리가 어떤 나라를 무비자로 갈 때에는 90일 정도의 무비자를 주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행 비자로 가는데 이 나라는, 조지아라는 나라는 365일 대한민국은 무비자로 올 수 있다. 그래서 당신네들은 영원히 살 수도 있습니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10년 정도 거주하면 영주권을 주겠습니다. 우리는 당신을 동등하게 대해줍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이 대가를 합당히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동등하게 대우해준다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합당하게 그것을 대한다. 그것이 보상이 되었든 처벌이 되었든 간에 우리는 매우 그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이만큼 했기 때문에 이만큼 받아야 돼 라는 그런 마음도 가질 수 있겠지만 어떤 일에 대해서, 어떤 사건에 대해서 이것을 동등하게 더 많이 받거나 더 많이 처벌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합당하게 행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모든 상황 가운데 합당하게 일을 해결해 주시는지를 말씀을 통해서 배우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계획적으로 사람을 죽인 자가 나오고 부모를 치거나 저주한 자, 노예로 팔기 위해 사람을 납치한 자는 사형에 해당하는 징벌을 받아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비록 종이라 할지라도 사람에게 상해를 입혔다면 그에 상응하는 배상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특히 본문에 등장하는 복수법은 복수를 조장하는 것이 아니라 지나친 복수를 막고 끼친 해와 받아야 하는 벌이 합리적으로 합당하게 잘 맞도록 하기 위한 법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12절, 14절을 읽어보면서 말씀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나 사람이 그의 이웃을 고의로 죽였으면 너는 그를 내 제단에서라도 잡아내려 죽일지니라. 아멘. 고의로 사람을 쳐 죽인 자는 사형에 해당합니다.
어떤 경우라도 계획적으로 사람의 목숨을 빼앗는 일을 방지하기 위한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피를 흘리게 하는 자에게 친히 복수자가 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9장에도 말씀하셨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들을 아시고 우리의 일들을 해결하시고 우리의 복수를 대신해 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화를 내면서, 저도 자주 하지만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화를 내면서 그것을 복수해야 되지, 이것을 어떻게 하면 그 사람에게 보복할 수 있지? 라는 어떤 마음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것에 맡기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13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만일 사람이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나 하나님이 사람을 그의 손에 넘긴 것이면 내가 그를 위하여 한 곳을 정하리니 그 사람이 그리로 도망갈 것이며. 아멘. 우발적으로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을 그의 손에 넘긴 것이면 피신할 곳을 정하여 목숨을 유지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고의적으로 사람을 죽인 경우가 아니라 실수로 사람을 죽인 과실치사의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정한 곳인 도피성으로 도망가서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 보면은 나 하나님이 사람을 그의 손에 넘긴 것이면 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하나님께서 지정한 곳으로 도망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의도는 동기입니다. 동기. 이 사람이 고의적인가 고의적이 아니냐, 이런 것이죠. 그래서 사람의 마음에 있는 동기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입니다. 평소에 생각하는 동기가 어떠한 것인지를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아, 내가 이 사람을 해야 할 어떤 보복할 그런 동기가 있는 것인지, 아니면 아무런 동기가 없이 하나님 앞에서 떳떳하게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런 해가, 그런 어떤 사고가 일어났는지라는 것을 하나님은 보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떳떳하게 동기가 선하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15절과 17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의 아버지와 어머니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부모를 치는 자, 특히 저주하는 자를 죽이라고 명하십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저주는 단순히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과는 다른 것입니다. 상대방에게 미움과 적개심을 가지고 멸시하며 욕하는 것입니다.
말로써 폭행을 가하는 거죠. 요즘 많이 있죠. 언어 폭행이라는 것은 미디어에서도, 그죠? SNS에도 많이 나오는 것인데 이것이 저주라는 거예요. 그 당시 저주를 하는 사람들은, 특히 부모를 저주를 하는 사람들은 죽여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죽일지니라. 언어 폭행이라는 건 매우 나쁜 것입니다. 옳지 못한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하는 것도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입을 착 닫고 우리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서 하나님 앞에서 깨끗하게 정결하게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할 줄 믿습니다. 부모에 대한 법은 더욱더 엄격합니다. 그래서 부모를 때리는 자와 마찬가지로 부모를 저주하는 자도 죽임을 면치 못했다는 것입니다. 저주에는 물리적인 폭력과 불경한 말, 비난이 모두 포함되는 것이죠. 이것과 반대되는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이 말씀과 같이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정말 재미있는 것은 부모와 하나님이 함께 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저주하는 자도 죽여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부모를 저주하는 자도 죽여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공경하고 부모를 공경하는 자는 영원히 함께 하나님과 살고 또 네 땅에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너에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과 부모님을 공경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18절과 19절을 읽겠습니다. 사람이 서로 싸우다가 하나가 돌이나 주먹으로 그의 상대방을 쳤으나 그가 죽지 않고 자리에 누웠다가 지팡이를 짚고 일어나 걸으면 그를 친 자가 형벌을 면하되 그간의 손해를 배상하고 그가 완치되게 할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싸우다가 상해를 입혔을 경우 완치될 때까지 보상하라고 합니다. 이게 보험의 어떤 근원격이죠. 완치될 때까지 보상하는 거예요. 상대방의 생명을 해치는 일이 없도록 하려는 조치입니다. 그리고 힘센 사람이 힘 없는 사람을 억누르는 일이 없게 하려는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겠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많은 일들이 벌어졌겠습니까? 재판장이 있죠. 모세나 이 재판장이 있지만 그래도 많은 일들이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사는 곳에는 이해관계가 있고 이런 어떤 다툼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큰 자가 작은 자를, 힘센 자가 그리고 약한 자를, 남자가 여자를 이렇게 억누르는 그런 일들이 있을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억눌린 자들을 모른다고 하시지 않습니다. 동등하게, 사람들은 평등하다, 동등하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평등하기를 원한다, 자유를 누리기를 원한다, 종으로 매이지 않기를 원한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어떤 의도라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위를 이용하여 다른 사람을 억울하게 하거나 억누르거나 그에게 피해를 주고 있지는 않습니까? 반대로 억울함을 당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연약한 자를 보호하시며 긍휼히 여기십니다. 그 연약한 자도 강한 자로 여기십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동등하게 대우하는 것입니다. 평등하게. 내가 힘세니까 너도 힘세지 이런 것이 아니라 연약한 자를 세워주고, 그렇죠? 강한 자와 함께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는 것입니다. 굽이굽이 이런 언덕일지라도 그것을 평탄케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시스템들을 통하여서 그 사람을 보호하시고 평등하게 하시고 모든 세상이 좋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23절에서 27절을 읽겠습니다. 그러나 다른 해가 있으면 갚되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된 것은 된 것으로, 상하게 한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을지니라. 사람이 그 남종의 한 눈이나 여종의 한 눈을 쳐서 상하게 하면 그 눈에 대한 보상으로 그를 놓아줄 것이며 그 남종의 이나 여종의 이를 쳐서 빠뜨리면 그 이에 대한 보상으로 그를 놓아줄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해를 입은 자에게 그에 상응하는 값을 합당하게 치르게 하십니다. 이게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벌써 수천 년이 지난 일들인데 이러한 시스템을 구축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이는 생명을 보호하고 그들 안에서 하나님의 그런 말씀과 공의가 실현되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의도라는 것이지요. 그만큼 이웃을 조심스럽게 대해야 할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조심스럽게 대해라는 거예요. 아주 섬세하게 생각해 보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라는 것들을 보라는 거예요. 왜 생명은 생명으로 갚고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이렇게 갚아야 하기 때문에 우리의 발은 두 개, 손은 두 개, 이는 모르겠지만, 예. 그렇죠? 귀는 두 개. 이 귀를 갚으면 귀 하나는 어디 갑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몸도 소중하고 다른 사람의 몸도 소중하다. 그렇죠?
하지만 이것을 악용하여서 자신이 당한 것보다 더 많이 보복하고 복수하려고 한다면 큰 잘못이라는 것입니다. 이 동해 보복법이라고 하는 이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이것의 교훈은 이것입니다. 이 법의 의도는 보복이나 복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필요 이상의 과도한 보복을 삼가고 해를 가한 만큼 처벌을 받는 공의로운 대가를 치르게 해서 올바른 사회 질서를 수립하는 것입니다. 지금 법의 원형이죠. 예. 주님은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의도는 사랑입니다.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죠. 사랑할 수 없는 사람들까지 사랑해야 하는 것이지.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를 괴롭히는 사람, 우리에게 해를 가한 사람, 그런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고 보복하고 복수하려고 하지는 않습니까? 저도 너무너무 화가 나죠. 막 앞으로 끼어들면 나도 같이 끼어들어가지고 막 보복해야 된다라는 마음이 막 가득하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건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원수는 하나님께서 갚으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의 시시비비 그런 행사를 다 하나님께 맡기고 사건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그 넓은 편안한 마음으로 우리의 모든 삶을 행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기쁨과 깨달음과 넓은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 가는 날까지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사랑하고 더 평안케 하는, 평탄케 하는 길을 걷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